오늘은 아삭아삭 맛있는 깍두기를 해볼게요. 깍두기를 이렇게 해놓으면 설렁탕집 깍두기보다 더 맛있어요. 깍두기를 해서 한 이틀 익혀놨더니 정말 맛있네요. 다발무는 다섯 개 준비했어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무를 씻을 때 이 수세미 새 거를 가지고 씻으면 잘 씻겨요. 뽀얗게 한번 씻어볼게요. 무청 시래기는 다 떼어버리고요. 연한 부분만 쓸 거예요. 요거를 깍두기에다 넣을 거예요. 무청의 겉잎은 다 떼고 요거는 속에 있는 거예요. 연한 부분만 했어요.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썰어서 깍두기에다 넣을 거예요. 흙이 있을까봐 한 세네 번은 씻어야 돼요. 고구마 한 개를 깨끗하게 씻어서 손질했어요. 고구마는 이, 삼 센티미터 간격으로다가 썰어줄게요. 한 개 다 넣으면 너무 많으니까 여기까지만 할게요. 요거를 물을 붓고 삶아줄 거예요. 고구마를 삶아서 넣는 대신에 풀을 써놓거나 밥을 갈아 넣고 하지는 않을 거예요. 고구마를 갈아 넣으면 진짜 맛있어요. 깍두기가. 물은 이백 밀리리터만 넣고 삶을게요. 고구마에 뚜껑을 덮어놓고 젓가락이 푹 들어갈 정도만 익힐 거예요. 무 다섯 개를 깍두기로 썰어줄게요. 저는 깍두기를 조금 큼지막하게 썰을 거예요. 깍두기 무는 잘게 썰은 것보다 조금 큼지막하게 썰은 게 보기에도 좋고 맛있어요.
무는 이렇게 큼지막하게 썰어서 준비하면 되고요. 참기름을 네 큰술만 넣을게요. 한 큰술, 두 큰술, 세 큰술, 네 큰술 이렇게 해서 꾹 섞어줄게요. 깍두기면은 한 번씩 뒤집어 줄게요. 요거는 뉴슈가예요. 뉴슈가를 반 티스푼 정도 넣었어요. 고구마가 잘 삶아졌나 볼까요? 어, 이 정도면 괜찮겠어요? 잘 쑥쑥 들어가네요. 가스불을 끄고 식혀줄게요. 깍두기에 들어갈 양념을 만들어 볼게요. 요거는 생강이고요. 사과 작은 거 한 개 다 넣을게요. 사과씨도 제거해주고요. 사과를 깍둑 썰기로 해서 넣어주고요. 양파도 작은 거 하나 다 넣을게요. 깍둑 썰기로 해서 넣어주고요. 새우젓을 수북하게 한 숟가락 넣을게요. 요거는 까나리 액젓이에요. 까나리 액젓을 이백 밀리리터 넣을게요. 매실액기스 백 밀리리터 들어갈게요. 고구마 삶아서 식혀놓은 거 넣을게요. 요게 들어가면 진짜 맛있어요. 고구마 삶은 물은 버렸어요. 간마늘 얼려놨던 거 두 큰술 정도 들어갔어요. 밑에가 걸렸나 봐요. 잘 안 갈아지네. 한번 뒤집어 줄게요. 곱게 갈았어요. 깍두기가 잘 절었나 볼까요? 어우, 잘 절었어요. 물이 엄청 많이 생겼죠? 깍두기는 씻지 않고 소쿠리에다가 건져줄 거예요. 여기다가 해서 물을 쫙 빼줄 거예요.
요 물은 버릴 거예요. 먼저 깍두기 물을, 고춧가루 물을 들여줄게요. 고춧가루는 백 그램 들어갔어요. 고춧가루 물을 들여놔야 국물이 생겨도 씻기지 않고 빨개요. 요렇게 해야 김치가 빨개요. 요렇게 해놔야 국물이 생겨도 씻기지 않고 빨개요. 요렇게 해서 십 분 정도만 둘게요. 요게 들어가면 맛있어요. 무청을 이, 삼 센티미터 간격으로 썰어줄게요. 이렇게 짤막하게 이렇게 썰어주면 돼요. 무청은 이렇게 해서 깍두기에다 넣어주고요. 요거는 쪽파입니다. 쪽파 삼백 그램 조금 넘어요. 쪽파는 삼, 사 센티미터로 썰어주면 되고요. 깍두기에 들어갈 양념을 여기다 부어주고요. 양념이 아깝잖아요. 생수를 부어서 이렇게 씻어서 부어주고요. 깍두기를 고춧가루에다 버무려 놨기 때문에 양념에는 봐가면서 고춧가루를 넣을게요. 오십 그램을 넣어보고요. 모자라면 조금 더 넣을 거예요. 고춧가루를 한 숟가락만 더 넣었어요. 고춧가루가 많이 들어가면 텁텁할 수 있어서 봐가면서 넣습니다. 그만 넣어도 될 것 같아요. 깍두기 할 거에다 양념을 넣어주고요. 이제 버무리기만 하면 돼요. 위에다가 고춧가루 물을 들여놨기 때문에 빨갛죠? 버무리기만 하면 돼요.
깍두기에다가 이렇게 고구마를 넣고 하면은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간도 딱 맞고 정말 맛있어요. 간을 한번 볼게요. 간도 딱 맞아요. 익으면 정말 맛있을 거예요. 통에다 담을게요. 오늘은 정말 맛있는 깍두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요 깍두기는 한지 이틀 된 건데 너무 맛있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음, 너무 맛있다. 음, 맛있다.
오늘은 정말 맛있는 깍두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